디지털 배움터 생활, 유튜브 채널 운영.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손희애입니다.
손희애 씨는 유튜브 개념 있는 희애씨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EBS 라디오 이희경의 5천만의 생활경제와 KBS 라디오 조우종의 FM 대행진의 재무 전문가로 출연하였습니다.
저는 보통 제 소개를 할 때 온라인 콘텐츠 창작자라고 하는데요. 제 온라인 콘텐츠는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버 혹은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불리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건 2018년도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바탕으로 방송, 강연 등 다양한 활동도 하고 있죠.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떻게 유튜브 시작하나요? 어떻게 하면 유튜브로 돈까지 벌 수 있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데요. 사실은 저도 처음에는 단순히 제가 갖고 있는 정보를 공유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이 좋으니까 더 잘하고 싶고 더 열심히 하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결국은 수입까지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좋습니다. 지금부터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저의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에게 전수하겠습니다.
유튜브 브랜드 채널 시작하기. 학습 목표, 나만의 유튜브 채널 시작하기. 콘텐츠 주제 정하고 채널 이름 짓기.
어떤 내용으로 유튜브를 만들어야 될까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의외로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 동시에 남들도 좋아하는 것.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오래도록 운영할 수 있을 정도로 나에게 콘텐츠가 많은가. 얼마나 꾸준히, 얼마나 자주 촬영과 편집을 할 수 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처음에 웨딩 관련 팁으로 콘텐츠를 공유했었는데요. 금방 콘텐츠가 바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전직 은행원 경력을 살려서 금융 콘텐츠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금융은 누구나 관심 있는 분야이고 또 제가 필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하니까요. 결국 답은 내 안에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어떤 주제로 유튜브를 시작할지 답이 나오죠?
유튜브 콘텐츠 주제를 정할 때 고려할 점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첫째, 내가 잘 알고 좋아하는 분야인가? 두 번째는 트렌드에 맞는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관심 가질 만한 분야인가를 고려해야겠죠? 세 번째는 꾸준히 얼마나 자주 촬영하고 편집할 수 있는 분야인가? 네 번째는 오래도록 운영할 수 있는가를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주제의 다른 유튜브 콘텐츠와의 분명한 차별점이 있어야겠죠?
주제를 정했다면 채널 이름 정해야겠죠. 채널 이름은 제목만 듣고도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을 정도가 좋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주제에 맞고 짧고 기억하기도 좋으면서 발음하기도 좋아야 됩니다. 디지털 배움터, 헬스하고 릴라. 어떤 내용의 유튜브다 라고 설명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이런 이름이라면 사람들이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중복되는 이름이 없어야 되는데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채널 이름을 정하고 나면 유튜브에 검색을 해서 겹치는 이름이 없는지 꼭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채널 이름에는 상표 등록을 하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중복 체크까지 끝났으면 채널을 개설해야겠죠. 계정 전환에서 계정 추가를 선택해서 진행하면 됩니다.
채널아트 꾸미기.
유튜브 콘텐츠의 주제와 채널 이름이 정해졌다면 와, 벌써 반은 된 건데요. 우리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진도를 나가볼까요? 우선 채널 아트 꾸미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채널 아트란 배너 이미지, 프로필, 영상에 들어갈 워터마크 등을 이야기합니다. 말하자면 유튜브의 얼굴, 대문이라고 할 수 있죠. 일단 앱스토어에서 채널 아트를 검색해서 마음에 드는 앱을 골라서 설치합니다.
채널아트 꾸미기 앱 설치가 끝났다면 본격적으로 제작을 해볼까요? 메인 화면에서 SNS를 선택합니다. 화면 위쪽에서 유튜브를 선택하고 세부 목록 중 채널아트로 들어갑니다. 다양한 채널아트 템플릿 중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합니다. 이미지 만들기로 들어가서 이미지 제목을 입력하고 내용을 입력해줍니다. 템플릿의 번호를 잘 확인하고 입력합니다. 입력을 마치면 완료를 누르고 확인, 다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내 보관함에 방금 만든 이미지가 제작 중으로 표시되고 조금 기다리면 제작이 완료됩니다. 완성된 이미지를 누르고 이미지를 휴대전화에 다운로드받아 PC로 옮깁니다.
그리고 유튜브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후 오른쪽 위에 내 계정을 클릭하고 내 채널, 채널 맞춤 설정, 브랜딩으로 들어가 배너 이미지 업로드를 진행합니다. 저장해둔 이미지 파일을 선택 후 열기를 클릭하고 배너 아트 맞춤 설정 창이 제시되면 이미지 위치를 설정하고 완료를 클릭합니다. 그럼 내가 올린 이미지가 미리 보기에 보이는데요. 그대로 적용하려면 오른쪽 위에 게시를 클릭합니다. 변경사항 게시 알림창에서 채널로 이동을 클릭하면 채널 아트가 내 채널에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100% 활용하기. 학습 목표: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활용하기.
자, 이제 열심히 촬영하고 편집한 나의 콘텐츠를 업로드해야겠죠. 오른쪽 상단에 본인의 계정이 보일 겁니다. 여기에서 계정을 클릭하면 중앙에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서 업로드를 하면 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살펴보기.
그럼 지금부터는 업로드한 내 콘텐츠 좀 더 효과적으로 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유튜브 스튜디오를 활용하면 통계 분석을 비롯해서 자막과 음악, 저작권, 수익, 재생 목록 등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내 계정을 클릭하면 세부 목록 중에 유튜브 스튜디오가 나옵니다. 메뉴가 아주 다양하죠? 대시보드는 최신 동영상 실적이나 최신 댓글, 최근 구독자 수와 채널 분석 요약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유튜브 스튜디오 메뉴를 살펴볼까요? 콘텐츠에서는 내가 업로드한 동영상과 실시간 스트리밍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재생 목록에서는 현재 내 채널에 업로드된 동영상 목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새 재생 목록 만들기에서는 동영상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분석에서는 내 채널 조회수, 인기 동영상, 내 채널 시청자에 대한 정보나 수익 등을 분석해 보여줍니다. 댓글에서는 시청자 댓글을 확인할 수 있고 댓글을 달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업로드한 동영상에 새 자막을 추가하거나 기존 자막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업로드한 동영상의 수익 창출을 설정할 수 있고 맞춤 설정으로 들어가면 내 채널의 레이아웃, 브랜딩, 기본 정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썸네일 만들고 올리기.
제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꼭 소개하고 싶은 기능 중에 하나는 썸네일 올리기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썸네일은 콘텐츠를 클릭하기 전에 보이는 대표 이미지입니다. 일종의 미리 보기 혹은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콘텐츠 내용을 집약적으로 요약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시청자들의 순간 선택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썸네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유튜브 스튜디오에 동영상을 업로드하면 시스템에서 자동적으로 썸네일 이미지를 추천해 줍니다. 그런데 화질이 떨어지는 경우도 너무 많고 제작자가 원하는 장면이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제작해서 올리는 것이 좋은데요. 직접 만들어야 한다니까 벌써부터 걱정되시나요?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앱스토어나 웹에서 썸네일 제작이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주르륵 뜨는데요. 마음에 드는 걸 다운받으면 됩니다.
PC에서 썸네일 제작하기. 미리캔버스 웹사이트에서 썸네일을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메인 화면에서 템플릿으로 들어가 타입별에서 유튜브, 팟빵 썸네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템플릿이 제시됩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클릭하고 팝업창에서 이 템플릿 사용하기를 클릭하면 미리캔버스 디자인 페이지가 나옵니다. 왼쪽 메뉴 중 배경에서는 배경 패턴이나 사진을 편집합니다. 텍스트 메뉴에서는 다양한 유형의 텍스트를 추가할 수 있고, 사진 메뉴에서는 주제별 사진을 골라넣거나 원하는 사진을 검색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요소 메뉴에서는 일러스트나 스티커, 레이아웃 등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썸네일 제작이 완료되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받습니다.
이제 업로드만 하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 스튜디오 메뉴 중에서 동영상으로 들어가서 미리 보기에 등록을 하면 됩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되기 어렵지 않죠? 그런데 사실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되기보다는 유지를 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콘텐츠에 대해서 계속 연구하고 성실하게 올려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 유튜브 만드는 법을 배우고 유튜브 콘텐츠를 처음 올리는 지금 이 순간의 마음가짐만 기억하면 됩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크리에이터 되시길 응원합니다. 우리 유튜브에서 만나요. 안녕!
더 알아보기. 최종 화면과 카드 기능으로 내 채널 많이 보게 만들기. 최종 화면과 카드 기능은 시청자가 내 채널 안의 동영상을 지속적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서 최초 업로드 시 설정하는 방법도 있고 동영상의 세부 수정을 눌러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최종 화면은 영상 끝부분에 최대 20초까지 표시되는 시각적 요소로 추천 동영상을 넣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내 영상을 본 시청자에게 비슷한 종류의 다른 동영상을 추천 동영상에 넣으면 클릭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시청자가 영상을 볼 때 우측 상단에 뜨는 메시지로 다른 영상이나 채널 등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또 태그와 해시태그만 적절하게 달아줘도 내 채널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태그와 해시태그만으로도 검색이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해시태그는 동영상 설명에서 설정할 수 있고 제목 위에 최대 3개까지 나타납니다. 이 해시태그를 누르면 유튜브 전체에서 검색이 됩니다. 태그와 해시태그는 내 주제에 알맞으면서 트렌드한 단어여야 검색을 통한 유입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인기 있는 키워드를 확인할 수 있는 키워드 툴 사이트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으로 유튜브 채널 운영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